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오늘 도내에서 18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추가되면서 닷새째 두 자릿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원주에서 유흥업소 집단 감염과 관련해 자가격리 중이던 2명과 타 지역 확진자와 접촉한 1명 등 3명이 확진됐고 춘천 8명, 홍천 3명, 강릉과 태백, 철원, 동해 각각 1명 등 모두 18명이 확진됐습니다. 이로써 원주 유흥업소발 확진자는 모두 38명으로 늘었습니다. 어제는 동해 8명, 춘천 5명, 영월 2명, 원주와 영월과 평창은 각각 1명 등 모두 21명이 확진됐습니다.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715명, 도내 누적 확진자는 3,117명입니다. 오늘 밤 12시부터 원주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1.5단계로 하향 조정됩니다. 원주시는 최근 주간 확진자가 일평균 3.3명으로 감소했고 자가격리 중이던 접촉자 위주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 거리두기를 1.5단계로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흥주점발 집단 감염 차단을 위해 지난 19일 2단계로 격상한 지 일주일 만입니다. 유흥시설의 집합 금지가 해제되고 식당과 카페, 실내 체육시설 등은 밤 10시 이후에도 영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영서 남부 지역에 내려졌던 미세먼지 주의보가 오늘 오후 2시를 기해 모두 해제됐습니다. 오후 들어 황사 섞인 비가 대부분 그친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도 세제곱미터당 100마이크로그램 이하로 떨어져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한편 오늘 밤까지 산지를 중심으로 초속 15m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 조직위원회의 주 사무소 위치가 강릉으로 선정되면서 평창 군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평창 주민들과 사회단체들은 오늘 올림픽 메달 플라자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동계 청소년 올림픽 조직위 주 사무소를 타 지역에 두는 것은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유치했던 주 개최지를 무시하는 처사며 이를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주 사무소는 물론 개폐회식도 평창이 아닌 다른 곳에서 개최할 경우 2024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원주시 역사박물관이 오는 27일 고 최규하 전 대통령 기념 전시실 현석실을 개관하고 운영에 들어갑니다. 최규하 전 대통령의 유족들은 지난 2010년 고인의 뜻에 따라 생활용품과 사진자료 등 3천여 점의 유품을 원주시에 기증했고 박물관 1층에 마련된 현석실에는 최 전 대통령의 고향 사랑과 청렴함을 보여주는 100여 점의 유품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최규하 전 대통령은 원주 출신의 대한민국 제10대 대통령으로 현재 역사박물관은 최규하 전 대통령이 원주시에 희사한 옛 집터 위에 건립됐습니다.
강원통일교육센터와 한라대 동북아경제연구원이 강원도의 남북교류 협력과 통일교육 발전 방안을 주제로 교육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강원연구원과 학계, 전문가 등이 참석해 분단 도인 강원도의 교류 협력 방안을 남북관계와 지역발전 관점에서 살펴보고 강원도의 평화통일교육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어 오는 27일에는 탈북민 출신과 도내 대학생 100명이 화상으로 참가하는 남북 대학생 토크쇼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원주시민 서로돕기 천사운동에 참여하는 후원자들에게 병원 의료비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원주시는 오늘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과 원주의료원, 성지병원과 센텀병원 등 병원 4곳과 협약을 맺고 정기 후원자를 대상으로 의료비 할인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병원별로 건강검진비와 외래 입원비, 장례식장 이용료 등이 최대 30%까지 할인되고 후원 금액과 관계없이 혜택받을 수 있습니다. 영월군이 규제 없이 드론 비행 실험이 가능한 드론 실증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캠핑장을 대상으로 드론 물류 배송 서비스를 구축하고 하늘길 운항을 위한 관제 시스템 도입을 위해서 국토교통부로부터 6개월 동안 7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정부가 지정한 전국 16개 드론 실증 도시 가운데 도내에서는 영월군이 최초입니다. 2019년 국토교통부 드론 전용 비행시험장이 들어선 데 이어 영월군은 드론 특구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가칭 기업고등학교의 설립 계획안을 확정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기존 고등학교 부지에 오는 2025년 3월 개교를 목표로 하는 기업고 설립 계획안을 마련하고 오는 28일 지방재정투자심사위원회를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심사 결과 적정 판단이 내려지면 오는 7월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에 제출됩니다. 도교육청은 작년 교육부가 설립 시기를 조정하라며 재검토 결정을 내렸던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기업도시 내 아파트 사업 추진 계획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원주 간현관광지가 한국관광공사의 빅데이터와 함께하는 똑똑한 컨설팅 공모 사업에 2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원주 간현관광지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 심화 컨설팅 지원 사업에 선정돼 오는 12월에 문을 여는 소금산 스카이밸리에 대한 컨설팅을 받게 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빅데이터를 활용해 지역 관광 개발 사업의 활성화 방안을 제시하는 것으로 간현관광지의 운영관리 체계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